우리 벌써 일 년이 넘었네. <laughs> 작년 팔월 미국이 발표한 IRA 법안 얘기야. 일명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것 때문에 세계 경제시장이 아주 난리도 아니었잖아. 근데 이제부터가 더 중요하다? 일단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뭐냐면 말 그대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겠다는 취지의 법이야. 에너지, 기후위기, 의료비 지원 등에 집중 투자를 해서 치솟는 에너지, 의료 가격을 잡겠다는 거지. 돈은 어떻게 마련하냐고? 미국 대기업들에게 법인세를 마구 부과해서 마련할 계획이래. 향후 십 년간 칠천삼백칠십억 달러의 세금을 걷어서 친환경 에너지, 헬스케어에 사천삼백칠십억 달러를 쓰고 삼천억 달러는 정부 부채를 줄이는 데 사용할 예정. 그 중에서도 국내 경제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조항이 바로 이 섹션 일삼사공일인데 전기차 세액 공제 관련 부문이야. 미국의 전기차 시장이 중국, 유럽에 이어 글로벌 삼 위거든? 근데 전기차 솔직히 비싸잖아. 그래서 전기차의 경쟁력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냐 없냐, 받으면 또 얼마를 받냐에 따라서 좌우된다고 봐도 무방해. 미국의 경우엔 최대 칠천오백 달러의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데 아까 언급했던 섹션 일삼사공일 조항에서 제시한 조건들이 좀 까다로워. 첫 번째, 북미에서 최종 조립된 전기차일 것. 두 번째, 미국이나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나라에서 추출하거나 처리한 배터리 핵심 광물을 쓸 것. 세 번째, 배터리 부품은 미국에서 제조하거나 조립할 것. 뭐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고객님, 미국에서 전기차 보조금 받고 싶으시면 미국에서 제조하고 원재료도 우리 미국이랑 친한 나라 것만 쓰셔야 해요. 이거지. 섹션 일삼사공일에는 방금 말한 내용 말고도 배터리와 관련된 중요한 추가 규정이 있어. 그게 뭐냐면 해외 우려단체에서 추출, 처리한 광물이나 부품이 있으면 보조금 제외. 그러니까 광물 팔십 퍼센트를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맺은 나라 걸 쓴다 하더라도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해외 우려단체 걸 썼다 하면 바로 보조금에서 제외라는 소리지. 일각에서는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려는 의도가 보인다는 견해도 있어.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어떨까? 먼저 전기차 제조회사들은 첫 번째 조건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악재야. 현대차는 미국에 파는 전기차를 국내에서 만들어서 수출하거든? 그렇다는 건? 맞아. 보조금이 빵원. 올 하반기에 미국 앨라배마주 공장을 개조, 증설해서 전기차를 일부 생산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오 년은 돼야 가동할 수 있다고 해. 반면에 배터리 업체는 상대적으로 긍정적이야. 전 세계에서 알아주는 국내의 배터리 기업들이 미국 시장 진출을 적극 추진 중이거든. 엘지엔솔은 홀랜드, 오하이오에 독자적으로 공장을 운영 중인데 지엠이랑 합작해서 미국의 새 공장도 지을 계획이야. 다국적 자동차 회사 스텔란티스랑 같이 캐나다 온타리오에도 공장 신설을 추진 중. 에스케이오는 조지아의 공장을 이미 가동 중인데 추가로 이 공장을 짓는 중이고 포드랑 합작해서 또 추가 공장을 지을 예정이래. 삼성 에스디아이는 아직은 북미에 공장이 없지만 스텔란티스랑 공동으로 배터리 공장 건설을 계획 중.
아무래도 중국 배터리 업체의 미국 진출이 막혀있는 상황이니까 한국 업체의 반사이익이 가능하겠지? 하지만 중장기적인 이득으로 끌고 가려면 두 번째 조건인 핵심 광물 문제를 해결해야 해. 현재 배터리에 들어가는 흑연은 전량 중국에서 수입하거든. 그나마 다행인 건 올해 삼월 삼십일일 핵심 광물을 미국과 에프티에이 협정을 하지 않은 국가에서 수입하더라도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맺은 나라에서 가공하여 그 가치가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면 보조금 지원 대상이 된다라고 IRA 세부 지침을 발표했어. 그러니까 만약 우리나라가 리튬을 백 원에 수입해서 정제 가공했더니 백오십 원의 가치가 됐다? 그럼 이 리튬으로 만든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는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지. 하휴, 다행이다. 그래서 북미에 제조 공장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국내에 있는 관련 공장도 중요한 거야. 현재 배터리 관련 회사들은 외국의 리튬 광산 등 핵심 광물의 개발, 채굴권 확보 경쟁이 아주 치열해. 아이알에이가 시행되면서 결국은 어느 회사가 핵심 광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가에 따라 미래 성장성이 차이나게 돼버렸으니까. 아무튼 IRA 이제 만난 지 일 년 조금 넘었는데 우리 앞으로도 잘 지내보실게요. 제발.